여러분, 발에 여러분 때 잘 안 나와요? 좀 더러운 얘긴데, 저는 발을 하루에 이렇게 한번 열심히 씻잖아요. 뜨거운 물에 해갖고 한참 씻으면, 때가 많이 나오더라. 그래서 다음날 되면 또 때가 많이 나와. 때가 많이 나오는 부위가 발하고, 그죠? 귀. 귀 뒤에서 냄새도 난다고요? 으? 으? 아, 많이 걸어다니거나 양말 오래 신으면 그렇다고. 헉, 그런가? 근데 제가 주로 평상시에 양말에 운동화를 많이 신긴 하거든요. 여름에는 맨발에 샌들 같은 거 신고. 그래서 좀 발에 때가 맨날 맨날 나오는 건가? 나는 오늘 발을 진짜 깨끗하게 씻어도 내일 되면 또 발에 때가 많이 나오는데? 내가 너무 궁금해서 그때 20대 후반에요. 아는 언니한테 물어봤어요. 언니, 나는 발을 있잖아 깨끗하게 씻어도 다음날 또 때가 많이 나온다? 이러면 언니는 안 그래? 이랬더니 나는 안 그래! 이래가지고 내가 이상한가? 내가 유독 때가 많은가? 이랬어. 나만 그런 거야? 여러분 안 그래요? 한번 발 빡빡 문질러봐요. 그냥 적당히 빡빡. 오늘 문질러보고 내일 또 똑같은 시간에 또 빡빡 이렇게 문질러봐요. 발가락 사이사이. 난 왜 때가 맨날 나오지? 맨날 양말에 운동화 신거든요? 요즘에 여름에는 맨발에 샌들 신고. 저만 나오는 거 아니죠? 파니님 발은 습한 편이세요? 아니면 건조한 편이세요? 저 발은 습한 편도 아니고 건조한 편도 아니에요. 적당해요. 양말 신고 한참 걸으면 땀나고, 평상시에는 그냥 건조하고 적당한. 아, 양말 오래 신으면 그래요? 헉! 그런가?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도 그런 것 같은데. 전 건조해서 발냄새는 없는데 각질이 많아요. 아, 그래요? <laughs> 건조하면 발냄새는 없고 각질은 많아요? 그럼 반대로 땀이 발에 많으신 사람들은 발냄새가 좀 심하고 각질은 적나요? 약간 그런 게 좀 연관이 있는가? 하루 종일 가만히 있으면 안 나와요. 움직이면 계속 나와요. 아, 진짜요? 아, 그럼 내가 언제 한번 실험해봐야겠다. 한번 밤에 발을 깨끗하게 씻고 나서 다음날 좀 집에 하루 종일 있으면서 안 움직이고 있다가 발을 씻어보는 거야. 그러면 하루 종일 집에 있었는데 때가 과연 많이 나올지 안 나올지 궁금하네요. 축축하다니까 뭔가 개더러운 느낌이다. 맞잖아. 양말 신고 한참 걸으면 진짜로 딱 어디 가서 신발 벗고 나면은 양말이 축축해. 진짜 두꺼운 양말 신어도 그 축축함이 느껴져요. 뭔지 알죠? 땀나가지고 그 사이사이.